밤보 제11편 견진성사. 저기 주교관이 보입니다. 저것이 주교관이요. 아, 멋지군요. 참 크기도 합니다. 아우, 반갑소. 아우스팅 신부를 이곳에서 보게 되니 참으로 기쁘오. 이 아이의 덕택으로 무사했습니다. 많은 도움을 저에게 주는 밤보입니다. 오, 네가 밤보냐? 그래, 네 이야기 많이 들었다. 참으로 기특하고 용감하다고.
그런데 저에게 아직 부족한 게 있어요, 주교님. 저도 견진받고 싶은데요.
견진? 그래, 그 견진이 무언지 아니?
네, 성신의 7가지 은혜를 받음으로써요, 하느님의 용감한 군사가 되는 것이에요.
오, 그래, 잘하는구나. 견진은 성신을 받는 성사지. 예수님이 하늘에 오르시며 사도들에게 약속한 성신은 참으로 오셨다는 것을 배웠나?
네, 불효 모양으로 오셨다고 그랬어요.
그래, 그 불효 모양으로 오신 것은 불과 같이 뜨겁고 밝게 하느님의 도리를 전해야 되는 사명을 사도들에게 주시기 위함이었단다.
정말 사도들은 용감하게 하느님의 이야기를 했대요.
그렇지. 성신이 강림하신 그날 베드로의 설교로 3,000명의 영세자가 생겼다는 것은 정말 성신의 힘이란다.
다 한나라 사람이 아니었대요.
그렇지. 베드로의 설교를 듣던 사람 중에는 그레시아 사람, 로마 사람, 시리아 사람, 또 먼 곳에서 온 외국 사람, 아주 여러 나라 사람들이었지.
근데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었어요?
그것은 말이다. 그때가 오순절이었어요. 아주 큰 축일이었지. 그래서 예루살렘에 예배드리러 온 사람 또는 장사하러 온 사람들이었단다.
아, 그렇구나.
그래, 밤보 견진성사를 주지. 그만하면 됐어. 더 많은 것은 하느님의 군사가 된 다음에 알기로 하자. 며칠 후에 시그나 동네에서 견진이 있는데 그때 받기로 하자.
감사합니다, 주교님.
그래, 견진성사를 받게 되면 밤보 너는 반드시 하느님의 용감한 군사가 될 것 같구나.
아유, 빨리 받고 싶어요. 참 용감한 하느님의 군사, 지혜로운 하느님의 용사. 아, 제 아무리 무서운 마귀가 내게 와도 다 쳐 이기고 싶어요. 하느님의 군사. 아.
오, 참 너 기특하구나. 그래, 하느님의 군사가 되거라. 용맹한 하느님의 군사가. 그래서 밤보야, 너도 너의 가족도 또 너의 마을도 너의 나라도 마귀의 손에서 구출하여야 된다.
예, 주교님. 성신이여, 내게 오소서. 당신의 일곱 가지 은혜를 내게 주소서.
대부는 비만온에가 서기로 했습니다. 주교님은 견진자들을 향하여 두 손을 펼쳐들고 기도합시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천주여, 당신의 이 자녀들을 물과 성신으로 다시 나게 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었으니 그들에게 일곱 가지 은혜의 파라클리토 성신을 하늘로부터 보내주소서.
아멘.
지혜와 깨달음의 성신을 보내소서.
아멘.
의견과 굳셈의 성신을 보내소서.
아멘.
지식과 효성의 성신을 보내소서.
아멘.
이 자녀들에게 경외심의 성신을 충만히 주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그리스도 표를 놓으시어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은혜를 자비로이 내리소서. 성부와 성신과 함께 세세에 영원히 생활하시고 왕하시는 천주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비나이다.
아멘.
주교님은 견진자의 이름을 알아가며 오른손 엄지손가락에 크리스마 성유를 묻힌 다음 오른손을 그 머리에 얹고 이마에 십자로 성유를 바르십니다. 스테파노 나는 베드로를 십자가표로 표하며 구원의 크리스마 성유로 견고케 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신의 이름으로.
아멘.
주교님은 견진자의 뺨을 가볍게 때리십니다. 그리스도의 평화. 견진 예절이 끝나고 주교님은 마지막 강론을 하셨습니다.
견진을 받은 밤보는 대부님과 함께 신부님께로 달려왔습니다. 오, 밤보, 견진을 축하한다.
신부님, 강복 주세요.
그러지. 자, 성부와 성자와 성신은 베드로에게 강복하셔지이다.
아멘.
아멘. 자, 이 십자가는 견진성자 선물이다.
감사합니다. 야, 빛이 난다. 주여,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렇게까지 나를 사랑하셨으니 나도 예수님을 이만큼 사랑하고 싶습니다.
밤보, 산보 나갈까?
야, 신난다. 가요, 대부님. 신부님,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그거 참 좋은 생각이다. 근데 조심들 해서 다녀오너라.
걱정 없어요. 하느님의 용맹한 군사 베드로인거려. 볼까요? 사람들이 꽤 많이 모였네요.
그렇군. 우리 그곳에 가볼까?
예.
아, 뱀이다. 에이, 밤보, 너 저 뱀이 무섭지 않니?
저런 것좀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 무시한 놈도 본거려.
뚜뚜뚜뚜. 뱀은 솥불로 만든 나팔소리에 맞추어 그 긴 몸뚱이를 사리고 머리로 춤을 춥니다. 그때 갑자기 비만 온 애가, 아, 저 사람은! 응? 그렇군. 그놈이다. 맞았어. 여기까지 와서 행패 부리는구나. 여러분, 저놈을 잡으십시오. 저놈은 살인자입니다. 우리 동네에서 사람들을 붙잡아 노예로 팔아먹은 나쁜 놈입니다. 뭐뭐? 나를 잡으라고? 응, 뭐? 기석어라, 이놈! 잘 만났다, 이 약한 놈! 이 귀찮은 놈이로구만. 모르겠다. 도망치고 보자. 어디까지 도망가나 보자. 너희는!
아, 대부님! 대부님! 보이지 않네, 대부님이? 예수님 도와주세요, 대부님을.
그때 갑자기 나타난 노예 상인들. 이놈 꼼짝 마라. 넌 독 안에 든 쥐새끼다. 노예 상인들은 밤보를 잡아챘습니다. 우리는 한 놈을 더 잡아왔습니다. 오호라, 그놈은 똑똑하게 생겼군. 좋소. 값은 두둑히 주겠소. 아니, 그런데 가슴에 그건 십자가로구나. 이봐, 꼬마. 너 그 십자가를 떼버려.
떼라고요? 왜요? 싫어.
이분은 나의 하느님인걸요. 나는 이분을 믿고 사랑해요. 나는 이분의 군사예요.
닥쳐! 주인이고 군사기고 떼라면 뗄 것이지 무슨 군소리야. 이래도 못 떼?
죽어도 뗄 수 없어요.
고얀 놈. 더 지독한 맛을 봐야 알간?
아, 주여, 주여.
이 조그만 놈이 고집이 괭간하구나. 이속에 들어가 있거라.
아, 하느님 도와주세요.
아, 작은 아이인데 몹시 맞았구나. 너도 신자로구나. 자, 봐라, 이 우리도 신자다.
헌데 당신들은 왜 여기 있어요? 아, 그래. 우리 대부님네 동네 사람들이구나.
너의 대부님 살아있니?
예, 길에서 다 죽어가는 것을 신부님이 살려주셨어요. 그런데 저의 견진대부가 되어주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니?
산보 나왔다가 그 나쁜 사람을 만났어요. 대부님은 그 사람을 잡으러 뛰어갔는데 난 길을 잃고 서 있다가 이 사람들한테 잡혔어요. 왜 우린 이곳에 가둔 거예요? 네?
우리는 노예로 팔려가는 거야. 노예 상인에게 팔아먹는단 말이야.
아니, 사람을 팔고 사요? 나쁜 놈들. 근데 큰일 났는데? 우리는 어떻게 하죠?
모르겠다. 운명이지. 할 수 없지 뭐.
아니, 용기를 내세요. 하느님은 이런 나쁜 사람들을 그냥 두시진 않을 거예요. 우리 모두 기도하기로 해요, 네?
어, 개 봐라, 개.
어? 나에게로구나. 캐리, 캐리, 알고 왔구나. 자, 캐리, 이 수건을 물고 가거라.
캐리는 밤보의 수건을 받아 물었습니다.
자, 기도합시다. 주여, 캐리가 무사히 신부님께 가게 하시소서. 도와주세요.
아, 너희들 여기 있었구나. 야, 비만 오네. 살았었구나. 고맙다. 아, 대부님. 잠깐 기다려. 곧 바로 올게.
곧 문이 열리고 신부님과 대부님이 들어오셨습니다.
밤보야, 무사했구나. 고생 많았지, 응?
신부님, 아, 비만 오네.
비만 오네.
나쁜 사람들은 그곳 경찰에게 잡혔습니다. 밤보야, 또 한 번 용감했다. 헤이 캐리, 네가 주인을 살렸구나. 밤보 제11편 끝.